오늘 매물에 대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신 매물은 성주군 수륜면 신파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지목은 전과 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삼천칠백십이 제곱미터 천백이십삼 평이고요. 도로는 삼 미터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토지 진출입로 쪽으로는 도로폭이 오 미터에서 육 미터 정도로 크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전기 들어와 있고요. 본토지에 창고로 사용되는 하우스 한 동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남부내륙고속철도 KTX 성주역 역사가 본토지 반경 오백 미터 이내에 신설될 예정이라서 앞으로의 귀추가 주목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본토지는 개인 농장이나 펜션 그리고 캠핑장 등의 용도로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이런 본토지의 매매 금액은 삼억 구천만 원이며 평당 삼십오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물론 가격 절충도 가능하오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